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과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21세기 또 가차없이 과학기술 문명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학기술 문명이 우리에게는 풍요로움과 번영을 주고 있죠. 하지만 우리 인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고민을 합니다. 그렇게 문명이 만들어낸 미래가 인간을 소외시키지는 않을런지, 또는 그 사회가 지금보다 더 나은 인간적인 사회가 될런지, 아니면 정말로 그 문명으로 인해 인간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지, 또 어떤 변화를 겪어야 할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상 보이지 않지만 고민을 하고 있죠. 나노기술이 발전하고 나노기술의 도움을 받아 인공지능이나 로봇 등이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앞서 우리는 이 나노기술과 인공지능 로봇 기술이 가져올 미래 사회의 불확실성이나 불투명성 때문에 그래도 우리의 미래를 한번 다시금 고민을 하고 논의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오늘 인간적인 미래가 가능할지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알파고가 등장해서 인간의 인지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자율성은 그 성장의 바탕이 되고 있죠. 처음에는 알파고에 대해서 인간은 인간을 위협할 수 있다는 어떤 근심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의 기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알파고 등장 이후에 인공지능은 다양한 형태의 AI 전문가들로 변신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암을 진단하는 AI 의사, 또 정확한 판결을 이끌어낼 AI 판사, 또 금융과 경제의 전문가로서, 또 무인 자동차의 운전자로서, 또 심지어 최근에는 예술가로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영화 허에 사만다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처럼 이제는 자의식을 지닌 인공지능, 더 나아가서 초지능, 이런 것들이 앞으로 등장할 것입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우리에게 21세기 사회를 인간과 기계의 탈경계 시대로 나아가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인간에게 고유하게 부여됐던 속성들과 능력들이 있어요. 인간의 이성 또는 감성, 또 도덕성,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기계에서도 구현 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이보그라든가 생체 조직의 능력이 향상된 어떤 새로운 유형의 인간의 등장과 같은 새로운 어떤 그 인간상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러한 존재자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인공지능 또는 증강된 능력을 가진 인간, 이 정체성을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 우리는 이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게 아마 우리가 미래에 지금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주제들이기도 합니다. 이 정체성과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은 인간을 위한 단순히 유용한 도구일까요? 아니면 터미네이터처럼 인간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로 나아갈까요? 아니면 인간의 삶의 동반자, 반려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들의 정체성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의 또는 인공지능 로봇의 정체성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 접근이 사실 필요합니다. 하나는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이 갖고 있는 기술적 능력이겠죠. 하지만 그 능력만 우리가 분석하고 이해한다고 해서 인공지능이 인간과 갖게 되는 다양한 어떤 모습들을 제대로 파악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두 번째 접근, 바로 인공지능이 인간과 맺는 관계입니다. 이 관계에 의해서 결국 인공지능이 어떤 존재로서 지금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가가 보다 명확해질 거라는 것이죠. 그동안 인간은 기계, 인공지능을 포함한 기계에 대해서 인간이 부여한 목적에 따라 기능을 수행하는 단순한 도구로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은 이미 인간의 생활 속에 깊숙이 들어와서 인간의 삶과 인간의 실존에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능력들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는 인공지능과 같은 기계를 우리 인간 사회를 떠받쳐주는 단순한 물질적인 기초가 아니라 인간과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회적인 관계망이 있죠. 그 관계망 속에 상호 연결되어 있는 일종의 행위자, 인간과 대등한 행위자로 우리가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을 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하나의 행위자로 본다는 것은 인간의 사회적인 관계 속에 인공지능을 적극적으로 포함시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자로 우리는 볼 것인가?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격적 행위자로 보고자 합니다. 이미 인공지능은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능력, 감성을 표현하고 전달하는 능력, 또 도덕적인 어떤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그러한 인공지능들이 앞으로 나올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제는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에 대해 인격적 지위를 부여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주장을 하려면 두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인격성이라는 개념이 지금까지 우리 인간에게만 전적으로 적용되어 왔었던 그런 어떤 주장들, 지금까지의 태도들을 바꾸는 것이죠. 2014년 12월에 아르헨티나 법원은 20년 동안 동물원 쇠창살에 갇혀있던 산드라라는 오랑우탄에게 비인간적 인격체임을 선언하고 그 구금을 풀어주도록 판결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아닌 인격체의 존재를 인정한 셈이죠. 이렇게 인격성이라는 것은 인간에게만 부여되는 어떤 속성이 아니라 다른 여타의 존재자들에게도 부여될 수 있는 것임을 우리가 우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의 인격성을 논할 때 그 인격성의 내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이 고찰을 해야 됩니다만, 인간과 인공지능이 맺는 사회적 관계로부터 인공지능의 인격적 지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부분에 좀 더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간과의 관계적 측면이 인공지능의 인격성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는 겁니다. 인간과 개의 관계를 비유적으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과거에 개는 인간을 공격하는 늑대였죠. 그러다 개가 인간과 함께 더불어 살면서 가족을, 인간을 지키는 지킴이 노릇을 했고요. 또 현대에 와서는 인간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선사하는 애완견으로도 존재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는 반려견의 지위를 얻게 됐습니다. 물론 개의 생물학적 진화가 부분적으로 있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개와 인간의 관계를 바라보는 인간의 시선입니다. 개가 인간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보는 바로 그 시선이 개의 지위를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인공지능이나 인공지능 로봇을 대함에 있어서 이러한 사회적 관계 속에서 인공지능이 우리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를 바라보는 것이 인공지능의 인격성을 논함에 있어서 중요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결국 문제는 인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개를 다르게 보고 다른 지위를 부여했듯이 이제 인간은 인공지능이나 인공지능 로봇에게 과거에 인간을 위한 단순한 도구적 지위를 넘어서서 인간과 대등한 어떤 인격적 행위자로서 더 나아가서는 인간의 삶에 함께할 수 있는 반려자 또는 동반자가 되도록 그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점점점 높게 평가하고 그 지위를 거기에 맞게 부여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러한 생각은 결국 우리 인간을 다시 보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인간은 인간 중심적 관점에서 이 세계를 바라봐 왔습니다. 인간이 주체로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들은 대상화시켰고 객체화시켜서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인간이 주인의 역할을 했던 셈이죠. 그런데 지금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로봇과의 관계에서 보았듯이 도덕성의 측면이나 인격성의 측면에서 볼 때 인간과 인공지능 또는 동물 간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과거처럼 본질적으로, 질적으로 다른 차이를 갖는 것인지 아니면 정도의 차이를 갖고 있는 것인지, 바로 이런 문제를 인간에게 다시 던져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통적인 인간 중심적 관점에서는 더 이상 논의가 필요 없던 인간에 대한 이해가 탈인간 중심적 관점에서 새롭게 논의될 필요가 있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 스스로에 대한 새로운 재정의가 이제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이 21세기를 맞이한다면 과학기술 문명의 발전이 만들어내는 미래의 불투명성과 불확실성을 인간이 충분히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러한 생각의 전환을 바탕 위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뼛속 깊이 가지고 있는 인간 중심주의를 빨리 벗어 던졌으면 합니다. 인격성의 개념이나 행위의 개념, 도덕성의 개념, 이런 많은 개념들이 그동안 인간에게만 적용되었던 이유로 사실 깊이 있게 연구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동물, 더 나아가 인공지능 로봇에게 이러한 논의를 확장하려고 한다면 그런 개념들에 대한 열린 토론과 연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인격, 다양한 행위자들이 함께 기반이 되는 포스트 휴머니즘 사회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인간만이 주체가 돼서 나서는 휴머니즘 사회가 아니라 인간과 더불어 다양한 행위자들, AI 의사도 좋고 돌보미 로봇도 좋고 심지어 반려견도 좋고 이들이 함께 주체가 돼서 더불어 살 수 있는 포스트 휴머니즘 사회를 만들자는 것이죠. 이에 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논쟁이 있을 것이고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을 받아들인다면 저는 앞서 우리가 걱정했던 과학기술 문명의 미래, 그 미래의 불확실성과 불투명성은 다소 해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준비와 함께 우리 모두 함께 나노기술, 로봇기술 연구에 박차를 가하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